야, 이건 또, 이건 좀 크다. <laughs> 이거. 와, 진짜 대박은 대박이야.
대포산 늑대 티비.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사람이 되고 싶은 짐승 대늑티비의 대포산 늑대입니다. 이번 능이 탐사 지역은 조금 더 올라와서 경상남도 경계지점과 전라북도 경계지점이 만나는 지역에 와 있습니다. 엄밀히 말씀드리자면 전북 쪽에 더 가깝습니다. 조금 더 윗지방으로 왔는데 조금 더 컸으리라 생각하고 얼마나 자랐는지 언제쯤 딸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늑대랑 산행 갈까요? 오늘도 역시나 늑대랑 함께 출발! 차로 산행지 이동 중에 멋들어진 소나무를 보았습니다. 나이 꽤나 먹은 것 같은데 너무 방치되어 있네요. 이렇게 수령 좋은 나무는 지방자치단체에서 관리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부러지고 엉망입니다. 그래도 이 지역을 오랫동안 지켜왔던 소나무인데 안타깝습니다. 오늘은 오붓하게 산행하는 누님과 형님 이렇게 세 명이서 산행을 합니다.
야, 저 큰 거 붙었네.
야, 저는 이거는 잡버섯이 있다, 그제?
어, 이거. 내가,
응?
내가,
뭔데요? 돌배? 거기서 나오면 또
이거 돌배다, 이거.
거기서 배나무가 있노? 안 보이는데?
큰 거 나무가.
어디서 떨어졌지?
어, 먼저, 먼저 올라가. 야.
저건가? 어디서 떨어졌었고? 그죠? 내일, 내일 또 찾아봅시다. 이형 또 어디 갔노? 어디 갔노? 아, 잠깐만. 이건 잡버섯이 좀 보이네.
아, 소나무 좋네.
누나, 이렇게 이게 오리지널 오리지널
떨어져 있는데 지금 나무를 못 찾겠다. 내, 내려오면 찾아봐야 돼. 여기로 가봐야겠는데. 삼이 눈에 익어서 그런가 순간 각구대인가 싶어서 움찔했습니다. 오가피입니다. 삼은 잎이 마주보기로 나고요. 오가피는 어긋나게 잎이 납니다. 자, 그럼 능이는 어디서 나느냐? 제가 경험한 것 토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산의 하단부에는 많이 없습니다. 부엽이 많고 흙이 많기 때문이고요. 보통 육 부에서 구 부 정도에 많이 분포합니다. 주로 북향 방향을 좋아하고요. 물론 환경만 좋으면 빛이 어느 정도 들어오는 방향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건 배수입니다. 물빠짐이 좋아야 안 녹고 크게 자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자, 이제 어느 정도 부엽이 적당히 있고 배수가 잘 되는 지형까지 온 것 같습니다. 아직 어릴 거라 가정하에 바닥에 바짝 엎드려 찬찬히 살펴봅니다. 냄새 무당버섯이 보이네요. 가을철 버섯 산행 시 흔하게 보실 수 있는 버섯이고요. 독버섯입니다. 처음 산행하시는 분은 밤버섯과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처음 산행하시는 분은 전문가와 동행을 하시던지 아니면 그냥 정확히 아는 버섯만 식용하시길 권해드립니다. 예.
그거 엄청 많네.
그러니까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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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이 정도, 이 정도도 됐다니까요.
제대로 컸으면 그거
요, 요도 있다니까, 보다. 요도 있고, 요도 있고.
일단 다 안 돼, 그거는.
야, 이거, 이건 좀 크다.
어, 그래도
<laughs> 이거 좀 크다. 야, 이 꽃다발이다, 꽃다발 많다.
그건 다 컸으면 대박이지.
그러니까, 아, 다 컸으면 없으면 대박인데, 이거. 진짜 아쉽네. 야. <laughs> 예, 요도 있고, 예, 봤어요.
이거 한번 여기, 여기.
요도 있고. 지금 저쪽에도 있을 거예요, 아마. 예, 요, 요는 제가 봤어요.
그거는 여기, 여기.
다 봤어요. 예, 바로 찍고 있어요.
우와, 이게 대박이다, 이게.
그러니까 여기, 지금 여기 다 많다니까요. 야, 이거 진짜 아깝대.
어, 정민아.
듬성듬성 다발능이들이 많이 보입니다. 머핀 같아 보이기도 하고요. 올해는 진짜 버섯 풍작이 되려나 봅니다. 작은 사이즈들의 능이는 참 이쁘게 생겼는데 완전히 핀 능이는 솔직히 무섭게 생겼습니다. 처음 산행할 때 능이 보고 기겁을 한 기억이 납니다.
이거는
어. 와, 진짜 대박은 대박이네. 야, 이거 멋지다, 멋져. 요 일대 계속 올라가면 사이즈 더 커지겠네.
살짝 뒤집네. 음. 그러니까 그만하니까 사람들이 안 돼.
그 뒤로 몇 능선을 더 둘러보아도 방금 보신 만큼의 개체수 확인은 못하였고요. 대신 위쪽 지방으로 올라갈수록 사이즈가 점점 커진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전북 쪽과 경남 지역 경계 지점은 앞으로 삼십 일쯤 전후로 사이즈 큰 것들이 좀 나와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앞으로 몇 군데 더 구강자리 훑어보고 본격 능이 산행을 시작할까 합니다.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
구독, 좋아요, 알람 버튼 딸랑딸랑.